환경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재활용품을 이용한 업사이클링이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버려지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모습으로 탄생하게 되는데요.
재생용품을 이용해서 작품이 탄생된다고 해서 왔는데 어떤 건가요?
아예 바로 이겁니다.
이거 가방 아닌가요?
네, 가방이에요. 가방뿐만이 아니고 지금 보시면은 이제 뭐 바구니나 이제 액세서리, 인테리어 소품 같은 것도 가능해요.
그러면 이게 어떤 거로 만든 거죠?
이거는 그 종이팩하고 우유팩 있죠? 그거를 재생해서 종이 밴드로 나오거든요. 그걸로 해서 짜는 겁니다.
환경을 생각하는 착한 공예로 알려진 업사이클링 공예 에코크래프트입니다. 폐지나 우유팩을 재생해서 종이밴드를 만드는데요. 이것을 이용해서 만든 공예입니다.
제가 가장 매력적으로 느꼈었던 거는 요즘 그 재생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러니까 환경 오염도 문제고 해서, 그래서 재생종이로 만들었다고 하니까 일단은 가정 주부들한테도 이제 그 재생에 대한, 그 환경에 대한 그런 관심이 많이 있잖아요. 거기에 이제 많이 이제 호응도 해주고 관심도 많이 가지실 것 같고, 그래서 좋은 의미인 공예이기도 하고 해서 하게 됐습니다.
재생 종이공예라고도 불리는 에코크래프트는 일본에서 처음 시작이 됐는데요. 국내에 알려진 지는 그리 오래되지 않아 아직은 생소한 편입니다. 환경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사람들에게 조금씩 알려지고 있는데요. 이상한 작가는 5년 전 에코크래프트를 처음 접하고 난 뒤 에코크래프트를 알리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신기해 하세요. 더군다나 기존의 라탄이나 그런 거 많이 아시잖아요. 대나무 공예 같은 거는 종이로 만들었다고 하니까 너무 신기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종이, 그러니까 제가 종이로 했다 하더라도 믿어지지가 않는다고 해서 직접 와서 만져보시기도 하고, 그런 걸로 해서 이제 가방 같은 거를 만든다고 하니까 너무 하시고 싶어 하시더라고요.
얼핏 보기에는 라탄공예나 등공예와 닮아 보이죠. 재생종이 밴드와 가위, 풀, 자만 있다면 누구나 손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에코크래프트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게 가방만 있는 건가요? 아니면 또?
가방하고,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인테리어 소품 같은 것도 되고, 바구니 같은 거, 그리고 아이들이 좋아하는 액세서리 같은 거, 리본이나 핀 같은 거, 그리고 이제 이런 깜찍한 그 미니어처 같은 거, 그런 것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작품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재생종이 밴드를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것도 정말 다양한데요. 일상생활에 사용할 수 있어 인기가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종이라고 해서 흐느적 흐느적 거릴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직접 만져보시면은 굉장히 빳빳해요. 굉장히 견고하거든요. 그래서 가죽 같은 것보다도 훨씬 더 강하다고 할 수 있죠.
등나무나 대나무 소재와 비교했을 때 유연성이 더 뛰어날 뿐만 아니라 강하고 질긴 편이기 때문에 바구니를 만들 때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에코크래프트로 만들어진 소품은 수명을 다해 버려진다고 해도 자연으로 잘 돌아가고 다시 종이로 재활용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물에 아주 장시간 오랫동안 담가놓지 않는 한은 더 견고해져요. 네. 물을 그래서 일부러 가방 같은 거 만들고 난 다음에 물에다 한번 담가서 말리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모양도 훨씬 더 예쁘게 잡아지고 훨씬 더 딱딱해서 견고해집니다.
종이를 만들기 위해서는 2초마다 축구장 면적의 원시림이 사라지는데요. 재생지를 사용하는 작은 실천이 나무를 살리고 나아가서는 지구를 살리게 됩니다.
에코크래프트는 초보자분도 가능하시는 게 도구가 그렇게 많이 필요치 않아요. 종이 밴드하고 이렇게 가위하고 풀만 있으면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종이이기 때문에 어린이들도 다루기가 굉장히 편하죠.
에코크래프트 밴드는 12가닥의 작은 종이실로 되어 있는데요. 종이실 가닥을 엮어 짜임이 드러나는 바구니 형태의 작품을 만듭니다. 한참을 작업하던 작가가 갑자기 분주해졌습니다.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아, 예. 지금 제가 장당 도서관에서 전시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전시할 거를 좀 가지고 가겠습니다.
이상한 작가가 향한 곳은 도서관인데요. 지난해 연말부터 시작해 지역에 위치해 있는 도서관을 순회하며 작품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더 많은 사람에게 에코크래프트를 알리고 싶은데요.
여러 작품을 구상을 하고 있는데 그 작품을 만들어서 그 공예대전 같은데 한번 나가보고 싶은 계획이 있습니다.
단순히 에코크래프트를 알리는 데서 그치지 않고 그 실력을 인정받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요. 한 가닥 한 가닥 엮어 만든 에코크래프트에 작가의 열정이 스며듭니다.
재미있고 좋은 공예가 있다라는 걸 많은 분들이 모르시잖아요. 그분들한테 많이 알려드리고 싶어요. 알려드려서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시간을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엮는 기법에 따라 다양한 모양을 만들어내는 친환경 공예 에코크래프트. 재생종이를 이용해 환경에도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만의 소품을 원하신다면 에코크래프트에 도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